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더쿠 TV 신PD입니다. 자, 오늘도 핫휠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바로 요건데요. 나이키와 핫휠이 콜라보를 했습니다. 이거는 못 참죠, 그쵸? 자, 바로 개봉 가시겠습니다. 가시죠.
더쿠 TV.
네, 그동안 핫휠이 여러 패션 브랜드와 협업을 했었죠. 콜라보를 했었는데, 뭐 가장 대표적인 게 구찌와 협업을 해서 캐딜락 출시를 됐었고요. 그 다음에 베이프, 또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안티소셜 소셜 클럽도 그렇고, 이런 streetwear나 다양한 명품들과 콜라보를 해서 다이캐스트가 출시가 됐는데요. 올해는 나이키와 콜라보를 해서 핫휠이 출시가 됐습니다. 이게 나이키가 많은 사람들의 또 사랑을 받는 브랜드잖아요. 그래서 와, 이 나이키와 핫휠이 콜라보를 한다니 이거는 진짜 대박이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구매를 했죠. 네, 구매를 했는데 예상과 다르게 뚜껑을 열어보니 뭐 기존의 다른 패션 브랜드와 콜라보했던 것만큼은 아니었어요. 왜 그랬는지 한번 같이 개봉을 하면서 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 아트가 정말 이뻐요. 메인에 nike swoosh 마크가 있고요. 측면에는 핫휠 로고, 그 다음에 이제 PG 폴 조지의 로고, nike 로고 있고요. 이쪽 측면에는 마텔 크리에이션이라고 또 마텔의 로고가 있습니다. 그 측면에는 nike, 이쪽은 이게 나이키의 그 신발 박스랑 비슷하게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어요. 1:64. 네, 일단 첫 번째 겉 박스는 이렇습니다. 저 박스를 열어보면 와, 자, 박스가, 야, 이거 진짜 예술이다. 케이스가 예술이다, 케이스가. 자, 보시면 마텔 크리에이션 해가지고, 네, 이런 인증 카드가 있고요. 그냥 종이로 된 카드입니다. 그리고 안에 또 이렇게 작은 박스로 포장이 또 돼 있어요. 이거는 진짜 신발 박스랑 똑같이 만들어 놨네요. 와, 이거 진짜 박스가 너무 이쁘다. 네. 포장이 진짜 예술인데요. 핫휠을 뜻하는 불꽃 마크와 그 다음에 PG, 폴 조지의 로고, 그 다음에 nike 로고가 있고요. 측면에는 핫휠 로고하고 폴 조지의 사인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밑에도 nike 사면 nike 신발 박스에 있는 그런 모습 비슷하게 만들어 놨네요. 그래서 꼭 이게 다이캐스트가 들어있는 그런 박스가 아니라 미니어처 신발이 들어가 있는 박스 같은 느낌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박스를 열면, 이렇게 얇은 기름 종이에 이것도 꼭 신발 포장하고 아주 유사하게 만들어 놨어요. 이렇게 신발 보면은 얇은 종이로 이렇게 덮어 놓잖아요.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얇은 종이로 이렇게 싹 덮어 놨어요. 그리고 종이에는 핫휠, 트레저 헌터 로고, 핫휠 로고, 그 다음에 nike 스우시 로고, 그 다음에 폴 조지, PG 로고들, 각종 로고들이 이렇게, 네, 파랗게 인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 우리가 기다리던 서클 트래커의 모습이 보입니다. 오, 컬러 아주 그냥 미쳤네요. 자, 한번 꺼내서 보겠습니다. 이 서클 트래커는 이미지카입니다. 이미지카고요. 그 다음에 이 나이키와 협업을 했잖아요. 나이키의 pg 6 모델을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콜라보를 한 거라고 합니다. 그래서 나이키에서도 마찬가지로 핫휠과 콜라보된 신발이 또 나와요. pg6로. 그리고 컬러랑 이미지가 비슷하게 해서 신발이 출시가 또 됐습니다. 그래서 각자의 공홈을 통해서 이제 판매를 했는데요. 차량을 좀 보시겠습니다. 전면부, 이게 아무래도 이미지카니까 실제 차와는 좀 다른 디자인이고요. 그것 때문에 좀 구매하신 분들이 좀 실망을 한 분도 좀 계실 거예요. 이게 실제 차가 아니라 이미지 카다 보니까 좀 안 이쁘다 라는 분도 좀 일부 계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리고 출시 소식이 이렇게 나왔을 때는 까마로였어요. 까마로. 이미지 돌아다니는 게. 그래서 까마로가 출시될 줄 알았었거든요. 근데 핫휠의 이미지카가 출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전면부 보시면 파란색으로 불꽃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트랙을 표시하는 체커기, 그 지붕에 핫휠 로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후면부 리어 스포일러에는 나이키의 swoosh 마크가 있습니다. 로고가 있고요. 그리고 측면부 보시면 PG 로고 있고요. 그 다음에 PG 폴 조지의 등번호 13번, 그 다음에 또 nike swoosh 로고 있고 핫휠 로고 있고요. 곳곳에 다 그냥 로고 천지입니다. 핫휠 로고, nike swoosh 로고, 그 다음에 폴 조지의 등번호 뒤에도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측면에 또 우측면에도 nike swoosh 로고, 그 다음에 핫휠 로고, 폴 조지의 로고가 이렇게 곳곳에 박혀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핫휠 트랙을 누빌 것 같은 그런 아주 스피디한 경주차 모습의 이미지 카입니다. 그리고 하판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바퀴는 리어 라이더네요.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앞에 바퀴는 주황색, 뒤에 바퀴는 검은색으로 제작이 됐습니다. 처음에 저는 좀 의아했거든요. 왜 이게 이미지카로 나왔을까? 좀 실차로 나왔으면은 조금 더 인기를 얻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봤는데, 나이키의 디자인인 pg6와 핫휠이 디자인한 핫휠만의 이미지카가 콜라보 되는 게 좀 맞는 게 아닌가. 어떻게 보면 이게 지금 보면은 브랜드가 nike, 그 다음에 paul george, 그리고 핫휠, 그 다음에 뭔가 뭐 GM이나 아니면 뭐 쉐보레나 또 다른 또 브랜드가 오면은 여기에 콜라보라는 느낌이 좀 반감이 될 것 같아요. 나이키의 PG6를 통해서 영감을 얻은 그 디자인을 핫휠의 이미지카에 이렇게 반영을 한 게 아닌가라는 좀 추측을 좀 해봅니다. 그래서 실제 그 실존 차량이 아닌 이미지카를 사용한 게 아닌가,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. 그리고 기존의 다른 이제 프리미엄 브랜드, RLC 브랜드와 다르게 이제 하판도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차량의 손맛이 조금 떨어져요. 기존의 다른 프리미엄하고는 좀 많이 다른 모습입니다. 그래서 구매하신 분들이 조금 약간 호불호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아직도 공홈에서 팔고 있어요. 저는 기존의 다른 콜라보 모델들은 거의 뭐 순삭이었잖아요. 금방 솔드 아웃이 됐는데 이 제품은 아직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만큼 좀 인기가 좀 많이 없지 않나? 뭐 이런 느낌적인 느낌. 차량 자체는 조금 멋이 없다. 네. <laughs> 아무래도 이게 스포츠 브랜드랑 콜라보를 하다 보니까 차량이 이제 화려하고 좀 그런 면이 있어요. 있지만 좀 안 이쁘다. <laughs> 개인적으로는. 네. 그래도 뭐 사진으로, 공홈에서 사진으로 봤던 것보다는 그 실물이 조금 더 이쁘네요. 네. 공홈의 사진은 진짜 좀 너무 안 이쁘게 나왔어요. 되게 산티나게. 네. 그래서 아마 더 사람들이 구매를 꺼리지 않았나, 뭐 이런 또 추측도 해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차량을 좀 봤고요. 아, 이게 그 보기보다 이 패키지가 진짜 예술이에요. 패키지. 아, 이게 진짜 패키지가 80%는 하는 것 같습니다. 진짜 패키지가 너무 이쁘고요. 어떻게 신발 케이스에 핫휠이 들어있으니까 더 되게 앙증맞고 귀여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패키지가 80이다. 패키지는 진짜 이쁘다. 나이키의 신발 모양의 박스를 한, 네, 폴 조지의 서클 트래커 핫휠이었습니다. 그래서 좀 개봉을 해봤고요. 막상 보고 나니까 아무래도 이 스포츠 브랜드와 어울리는 차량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이 streetwear나 럭셔리 브랜드와 또 이 스포츠웨어의 브랜드와 콜라보 할 때 차량의 모습이 아, 진짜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구나, 달라질 수밖에 없구나 하는 게 좀 느껴지네요. 그래서 다음에 또 어떤 브랜드랑 어떤 콜라보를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걸 또 보는 것도 재밌네요. 이런 streetwear들하고 하는 콜라보, 그리고 명품 브랜드와 하는 콜라보, 그다음에 이런 스포츠 브랜드와 하는 콜라보, 각각의 또 다른 차량들과 다른 컬러들, 이런 것들을 보는 것도 나름 꽤 재밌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핫휠하고 streetwear가 콜라보하는 게 제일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네, 기존의 베이프나 안티소셜 소셜 클럽도 그렇고 이 streetwear들하고 좀 콜라보하는 차량들이 핫휠의 그 캐스팅하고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나이키와 콜라보한 PG 폴 조지의 서클 트래커 같이 한번 개봉을 해서 보셨고요. 다음에도 또 재밌는 다이캐스트와 영상으로 금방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바이바이.